아, finish. 어.
와, 무섭구나. 아, this is my number?
메디나 중심. 이 오렌지가 정말 맛있어.
عندك يجيو يديوك دابا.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날씨 너무 좋다.
어, 그러게. 공원. 험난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아, 그래도 늦게 왔는데 한 다섯 시간 잘 잤다. 네다섯 시간, 그지?
<laughs> 다섯 시간이 뭐야? 우리 그 정도 못 잤어.
야, 의자. 어, 안 내려가나 봐. 더워. 너무 더워가지고.
문, 내가 문이 안 열린다고 너무 덥다고 하니까 이거 주셨어.
어. 어. 이거로 열어라.
이거 뭐 하는 걸까 이게?
이거로 열어라. 어, 어. 괜찮으니까 열어.
<laughs> شكرا. 봄 날씨야. 날씨 엄청 좋아. 비는 잠깐 왔었는데.
일찍 왔어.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شكرا. 두 개 이십이. 큰 거를 기준으로 보고 조그만 짐은 아예 재질 않습니다.
티켓을 받아서 여기 걸어주십니다. 버스표 사고 티켓 주신 거 걸어서 우리는 들어갑니다.
좌석이 좌석, 좌석 번호 보통 위에 있잖아. 위에 안 나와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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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나와 있.
내가 기우뚱기우뚱 거리니까 외국인 알려주셨어.
맛있어요? 뭐? 음, 세 개 먹어. <laughs> 맛있는 거 먹으니까 행복해요? 맛있는 게 그렇게 좋아요? 아, 당신이 맛있게 먹는 게 좋아요.
대각선으로 좀 오면 짐을 맡긴대요. 이렇게 짐을 맡겨주는. <laughs> 응.
My friend, what's your name?
홍, 해홍밥.
해웅.
Korean?
Yes, right.
Korea.
Korea.
Yeah. So?
Where city?
Seoul.
Seoul.
Yeah, you know?
Yes, it's famous. I know Itaewon.
아, 이태원. 어, I, I live 이태원.
Ah, oh, too much uh, Moroccan people live in there.
와.
And where are we going?
아, 부족하다.
너무 덥어? 아, 귀엽네.
야, 아라비아 무지까지 맞춰줘.
오케이, 바이바이. <laughs> 이야, 이렇게 생겼구나.
이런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구나. 야, 올라가 볼까요?
카이카이.
아, 이 정도 실비.
응.
실비 정도 괜찮아.
실비가 뭐야? 아, <laughs> 실비보험 자꾸 생각나가지고.
실같이 내리네. 아, 그래.
실비?
실비 가입했어?
어, 이렇게 분, 분수 뿌리는 물? 어, 아, 이런 데서 사진 찍는 거구나.
야, 멋있네. 그냥 이렇게 쭉 동피랑 온 것 같아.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사람들 지금 거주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얘기하자, 그치? 이거 안 나오지? 야, 어? 다쳤다. 사진, 사진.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저 복장 많이 입으신다.
저거 내가 되게 온 게 의심이네. 알았으면 그렇게 안 무서웠을 텐데. 아,
어, 동거하는 길인가 보다. 가보자. 이야, 가자. 여기 분들은 호객행 하는 거를 자존심 상한다고 여긴데.
아, 예쁘죠, 이거 문은?
어, 그래가지고 호객행 같은 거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 우리가 사지 않는 이상 먼저 말 안 건다고 하셨어. 잘 봐, 이분도 말 안 거신다. 잘 봐. 말씀 안 거시잖아. 가보자.
어, 진짜 안 거신다.
안 거지?
어, 저 파란 색깔 저기 들어가 봐도 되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그지? 신기하지, 여보? 가보자, 가보자.
Come and look, no problem. Yes, good picture here.
와, 시끄러. 그지?
어, 진짜 점잖으시다.
신기하지? 어. 이거 문도 열려. <laughs>
멋있다.
이거.
삼십 디르함이야. 돈, 돈하고 핸드폰, 핸드폰
음. 아, 우리 걸어놨은 데가 또 여기네. 그치? 어, 이런 향신료 같은 건가 봐.
아, 여기 사진 찍는 데가 아까 말한 데가 여긴가 봐.
아, 아, 예쁘네.
여기 예쁘게 해놨네.
아,
뭐 이렇게 파란 색깔로 칠해놓은 곳이 많아가지고 예쁜 그 계단 있는 곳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다니다 보면 우리도 막 삼각대 놓고 열심히 잘 찍었다.
음. 다니다 보면은. 음. 음.
그냥 마일을 잡고 아기자기해서 너 쭉 가도 되는데 그냥 뭐 우리처럼 시간이 없다.
음. 음.
그러면 잠깐 한두 시간 구경하고 이 마을의 느낌만 얻고 가도 될 것 같아.
음. 음. 음.
여기 진짜 예뻐.
음.
여기가 예쁜 것 같아.
음.
여기서 삼각대 놓고 찍을까? 더 찍을 것 같아.
아, 그래, 더 찍자. 좀, 좀 찍고.
여기서 좀 찍고 갈까?
우리 전용 기사처럼 부르고 다녔던 친구. Hello, 압둘. <laughs> شكرا.
아, شكرا. 감사합니다. شكرا.
شكرا.
아깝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شكرا. 감사합니다.
오, good pronunciation. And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Bye bye. Bye bye. Bye bye. Have a good day.
Bye bye.
Yeah. 비티엠 버스를 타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윙. Hello.